아이고, 아이고. 아, 이제 맞았어. 오케이. 휘우서. 이거 어떡하지? 이거 계속 내려오나? 점프해서 가야 되나? 근데 갈 필요가 없잖아. 계속 높아지는 거 아니야? 저기 못 가요. 저 가봤자 저거 불 저거 먹어야 되는데 저 못 먹어. 저걸 어떻게 먹어? 저기 화살이나 하나 더 죽이죠. 저기까지 사정거리가 달라나 모르겠네. 안다, 안다, 안다. 씨. 오! 야, 나 미치겠다. 야, 이거는 자, 일단 하나 먹고요. 오케이. 와리가리로 한번 하나 피하고. 안돼! 자, 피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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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죽었지? 안 죽었네? 오케이, 죽었다. 바이골렘님, 오늘도 찾아주셨네요. 반가워요. 여기 사다리가 있는데, 잘 선택해야 되는 게, 이게, 이런 색깔은 지금, 예, 집으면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? 그 옆에 달려있던 게. 다시 올라오나? 안 올라오는 것 같아. 되나? 이제 안 떨어지네요. 떨어질 줄 알았더만. 아, 이 밋밋이었어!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! 두 번 뒤로 점프했어야 되는데, 씨.
I'll be around if you make it back.
레벨업 할 수 있나?
B, C, C, lest.
1업 하고요. 야, 1업 안 되네. 우석을 좀 사자. 우석 좀 사고, 이거 수리가루도 좀 사고.
아니.
우석 한 20개만. 수리가루 한 2개 사면 되겠죠? 아, 미미 그거 발견했는데 그거, 두 번 뛰어야 되는데 한 번만 뛰었어.
I flame.
자, 수리가루. 큰 쐐기수 파편을 파네?
Flame. Dear flame.
근데 여태까지 한 대 다 치고 왔는데? 여태까지 한 대씩 다 치고 왔어요. 돈이 없어요. 좋아. 뭐야, 뭐야, 뭐야. 꺼부가. 너는 느려서 참 좋다. 우리 꺼부기는 느려서 참 좋아요. 느릿느릿하잖아. 꺼부가 어디가? 꺼부가 나 여기 있어. 딱 놀락해주려고? 일로와. 꺼부가. 꺼부기 어디 갔어? 따라온 줄 알았더니 안 따라왔네? 우리 꼬부기 이거 부끄러움 많이 타가지고 얘가. 오호! 꼬부기야 그대로 와.
일로와. 체력이 좋긴 좋아요. 확실히. 큰 시작에서 파편. 아! 아, 너였지? 피하고! 야, 씨, 야, 맞으면 맞고서 피하면 뭐 어떡하냐? 얘도 오다가 죽죠? 저 불에 가다가 죽을 거야, 아마. 자, 빨리 가, 빨리 가. 조금만 더 빨리 가자, 우리 거북이. 그렇지. 야, 좋아요. 이거 열면 뭐였지? 이거 그거였죠? 파로스. 뭔지 모르겠지만. 아, 얘네들이 문제인데. 진짜 얘네들이 문제인데. 자, 하나. 소울하스 다 썼네. 야, 너 쟤! 아, 이거 멀리 쏴야겠다. 아, 맞았어! 야, 피해, 피해, 일단. 쏘고. 쏘고. 아예 안 맞았네? 정말 조준을 잘해야 돼. 맞겠다! 먹어, 에스트. 어쩔 수 없지, 뭐. 자, 여기 가는 건 올라가는 건 괜찮은데, 여기서 저기 갈 때 이걸 점프해서 가야 돼. 점프해서 가는데 여기서 저기 지금 마법이 안 닿아요. 점프해서 여기서 쟤를 처리해야겠다. 여기서 어렵게 하지 말고 아까처럼.
오, 안 돼! 야, 왜 굴러? 나 키 안 눌렀는데? 야, 이거 너무하다. 아, 이런 제기랄 빌어먹을 젠장, 제기랄 빌어먹을 젠장, 제기랄 빌어먹을 젠장.
I'll be around if you make it.
아, 나도 수영장 가고 싶다. 수영장 가면은 돈을 내나요? 이렇게 들어가는데 돈 내는 거예요? 수영장이 근데 들어가는 입구가 막 많지 않나? 일단 하나 처리. 야, 저격으로 많이 죽이는구나. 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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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! 야, 이제 갔어. 입구가 있어요? 수영장, 막 그런데 무슨 파크 뭐 이런 데 말고, 그냥 해수욕장 있잖아요. 해수욕장. 워터파크 이런 데 말고. 워터파크 같은 데는 무슨 놀이공원 가듯이 할 것 같은데? 들어갈 때 입장권 같은 거 있을 것 같고. 해수욕장은 딱히 그런 거 없나요? 안 돼! 피해, 피해, 피해! 아유, 맞았어. 제기랄. 세 번 하고 피했어야 되는데. 아, 이놈의 댐 욕심. 댐들 욕심. 너도 일로와, 임마. 꺼부기, 빨리 가. 오! 야, 꼬부가! 꼬부가, 꼬부가, 좀 더 가, 좀 더 가!